병원도 겨우 다 달렸네. 응? 아버지. 아, 우리 아버지 이제 혼자서 티비도 보시고. 아버지, 나 물어볼 거 있어서 왔는데 이거 천구백구십칠 년도 자료에서 나온 건데 이거 뭔지 알아? 아버지 뭔지 알지? 뭐야, 무슨 돈인데 이 계좌는 뭐고? 내가 회사 서류 다 뒤져봤는데 이 계좌에 관련된 어떤 자료도 없고 구십칠 년도 자료는 누가 고의로 데이터를 다 삭제했더라고. 아버지도 이상하지? 아버지 뭐 아는 거 있어?
쓸데없는 짓 하지 마.
형이지. 형이 이 돈으로 나쁜 짓 한 거지. 그래서 아버지가 형 보호해주라고 말 안 해주는 거지.
만수야,
형제끼리 이러는 거 아버지도 싫지. 나도 형이 십견이를 그렇게만 안 했어도 모른 척 아무 생각 없는 척 살았을 거야. 근데 이제 너무 늦었어. 나 형 용서 못해. 가르쳐주기 싫으면 마, 내가 알아줄 테니까.
만수야. 내 방 금고에 열쇠 하나 있을 거야. 그거 지금 당장 일로 갖다 줘.
무슨 열쇠인데?
그때 너 알려줄게. 금고 비번이 이거. 네 생년월일.
알았어요, 아버지.
연쇄살인 용의자를 국내 수배합니다. 탤런트 이미소 씨의 살인 용의자가 얼마 전 발생했던 경기도 양주 정신병원 여원장 살인사건 용의자와 일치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용의자는 오른쪽 얼굴에 키는 백육십에서
대체 어디까지 갈 거야? 어디까지 갈 작정이야, 이놈아.
체격에.
우리 만수까지 위, 위험해지면 나 절대 용서하지 않을 거야.
뭐야? 어떻게 들어왔어?
이 새끼 찾아온 적 있어?
이 사람이 누군데?
이십 년 전에 니네 마담 죽인 놈? 정신병원에 쳐 넣어놨더니 탈출을 해서 골치 아프게 하고 있어. 혹시 이 새끼 찾아오면 어떻게든 시간 끌고 당장 전화해.
범행 수법이 잔인하며 금품을 노린 추가 범죄를 일으킬 가능성을 염두해 용의자를 공개 수배.
내가 말이야, 지금 막 정신병원에서 탈출했거든. 그러니까 네가 날 좀 도와줘야겠어. 깜짝 놀랬어. 의사가 돼 있을 줄이야. 거기다 한무강 애인이라고.
말해. 대체 무강 씨는 어떻게 알았냐고.
아, 한무강, 네 애인이 그 정신병원에서 썩고 있는 날 찾아와서 지 형에 대해서 묻더라고. 그때 내가 상태가 안 좋으니까 약 먹지 말고 있으라고. 다시 오겠다더니 결국 안 왔어. 그래서 내가 내 발로 나왔지 뭐.
약속 지켜. 다신 내 앞에 나타나지 마. 무강 씨한테도.
걱정 마. 내가 하는 일 방해만 안 하면 한무강은 무사할 테니까. 은혜 잊지 않을게. 내가 어떻게 그 새끼 목숨줄을 조이는지 두 눈 똑똑히 뜨고 지켜봐. 기대해, 김사냥.
설마 무강 씨가 수사하진 않겠지.